사월 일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일본 동쪽에 위치한 고기압 중심으로부터 북동 남서 방향으로 기압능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특히 남부지방에 작은 고기압 중심이 있습니다. 고기압 중심 지역인 호남 동부 내륙과 경남 서부 내륙 지방의 기온이 상대적으로 많이 떨어져 영하의 기온을 보인 곳이 많습니다. 오늘 최저기온은 강릉 삽당령이 영하 오 점 삼 도까지 떨어져 전국 최저기온을 기록하였습니다. 오늘 낮에는 따뜻한 남서기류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많이 오를 전망인데요. 평년 기온을 일, 이 도 상회하는 십사 도에서 십구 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평년 기온을 밑돈 지 오 일 만의 일인데요. 육 일째 정체 중이던 알류산열도의 블로킹 고기압이 오늘 낮부터 알래스카 남쪽 해상으로 이동합니다. 따라서 우리나라 상공에 있던 한기도 빠른 속도로 빠져나갑니다. 내일 아침도 일본 동쪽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으로부터 뻗은 기압능의 영향을 받는데요. 오전까지는 남동풍이 들어와 대체로 맑을 전망입니다. 아침 기온은 평년과 비슷한 영 도에서 육 도 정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동해상으로 기압능이 뻗어 있는데요. 이로 인해 오전에는 서해 북부 해상에 있는 저기압의 이동이 지체됩니다. 낮부터 점차 구름의 양이 많아지면서 오후 두세 시 이후에는 서쪽 지역부터 비가 옵니다. 저기압은 다소 느리게 이동하기 때문에 영남 지역의 강수는 밤이 되어야 시작될 것 같습니다. 상층 기압골도 밤이 되어야 들어옵니다. 저기압의 발생지가 건조한 만주 지역이기 때문에 비구름이 크게 발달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따라서 이번에 내리는 비의 양은 대부분 일에서 삼 밀리미터, 많은 지역도 칠 밀리미터 정도에 그칠 것 같습니다. 삼 일 아침에는 저기압이 동해상으로 이동하는데요. 저기압의 이동이 다소 느리고 저기압 후면에서 북동풍이 불기 때문에 아침까지는 동해안 지역에 강수 현상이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아침에는 구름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기온 하강폭은 크지 않는데요. 대부분 평년 기온을 이, 삼 도 웃돌며 출발할 전망입니다. 낮부터 이동성 고기압이 접근하면서 점차 구름이 걷히며 맑아지는데요. 따뜻한 남서풍이 유입되면서 온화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십사 도에서 십팔 도 정도로 평년과 비슷할 것 같습니다. 사 일에는 우리나라의 중심을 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받는데요. 아침 기온은 전일보다 이, 삼 도가량 떨어져 평년 수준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낮에는 기온이 더 오르는데요. 십육 도에서 이십 도 정도의 기온 분포로 따뜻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고기압 중심 지역은 공기가 침강하면서 단열 압축으로 기온 상승이 생기는 지역입니다. 사 일은 밤이 되면서 기압계 이동이 빨라지는데요. 이동성 고기압은 동해 먼바다로 물러나고 점차 만주에 중심을 두고 서해상으로 내려온 기압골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당초보다 몇 시간 빠르게 비가 시작될 전망인데요. 늦은 밤에는 경기 북부 지역부터 강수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오일 새벽에는 전국으로 비가 확대되는데요. 이번의 경우도 매우 건조한 만주 지역에서 생긴 저기압이기 때문에 많은 강수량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수도권 등 중부지방에는 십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오는 곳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오후에는 비가 대부분 그치고 구름 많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육 일 낮부터 제주 남쪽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매우 따뜻한 남서기류가 유입됩니다. 이날 화중지방은 삼십 도까지 기온이 오르면서 기온 폭등의 조짐이 생기는데요. 낮 기온은 십칠 도에서 이십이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일, 이 도가량 웃돌 전망입니다. 칠 일과 팔 일에도 계속되는 남서풍의 영향을 받는데요. 매일 이, 삼 도가량 기온이 오르면서 팔 일에는 또다시 초여름 기온을 보이는 곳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이동성 고기압이 일본 남쪽 해상에 정체하면 남서풍이나 남풍이 불면서 우리나라에는 기온 폭등의 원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팔 일 이후 날씨가 어떻게 전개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도로변에 부러진 나무들, 일부 나뭇가지는 휘어 있는데요. 나뭇가지뿐 아니라 철조망에도 얼음이 붙어 있는데요. 다름 아닌 어는비 현상입니다. 최근 캐나다 온타리오 주에서 어는비가 발생해 삼십만 가구 이상이 정전을 겪었는데요. 어는비는 무엇이고 어떤 상황에서 생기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어는비는 내리던 비가 지표면에 닿거나 물체에 부딪혔을 때 유리면과 같이 코팅된 모습으로 얼어붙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어는비는 온난전선의 북쪽에서 주로 생깁니다. 온난전선대 북쪽은 지표 부근의 차가운 공기 위를 따뜻한 기류가 타고 올라가며 강수가 생기는 영역인데요. 상층 대기에서 내리던 눈이 따뜻한 기류로 녹아서 비가 되었다가 지표 부근의 물체에 부딪혀 착빙이 되는 건데요. 착빙이 된 나무나 전선 등은 무게를 감당하지 못해 부러지거나 끊어져 정전사태를 초래합니다. 도로 위에 착빙이 되면 블랙아이스 현상이 생겨 대형 교통사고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